트럼프 행정부의 주한미군 감축 검토에 대한 미국 내 비판의 목소리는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전직 주한미국 대사들은 20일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주한미국 감축 움직임을 한 목소리로 반대했습니다. 크리스토퍼 힐 전 대사는 이날 미국의 소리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주한미국 감축은 매우 나쁜 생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의 언급은 북한 귀에 음악처럼 들릴 것이라며 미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전략적 철수를 한다고 중국에 시사할 수 있고 미국이 일본에만 남을 경우 일본은 매우 불안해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도널드 그레그 전 대사 역시 주한미국 감축 문제를 11월 미 대선과 결부시켜서는 안 된다는 뜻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레그 전 대사는 미군의 한반도 주둔은 유지돼야 한다라며 미군 주둔이 미국과 주둔국 모두의 이익에 부합한다는 점에 대해 이웃 나라들과 대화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 소속 엘리엇 앵걸 하원 외교위원장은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우리는 4년 전보다 북한의 핵무기와 중국의 공격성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아미베라 미 하원 동아태 비확산 소위원회 위원장도 19일 트위터에 월스트리트저널 기사를 링크하며 이는 무책임한 결정이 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베라 위원장은 의회에서 강력하고도 초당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우리와 한국 간 파트너십은 역내 평화와 번영을 보장해줄 뿐만 아니라 미국의 안보를 지켜준다고 강조했습니다. 볼턴 전 보좌관도 트위터에 월스트리트저널 사설을 링크하며 철수하는 미국은 다시 위대해질 수 없다라며 한국과 독일에서의 병력을 철수하는 것은 독재 정부에 잘못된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자 가까운 동맹국을 버리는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 4명은 국내 한 언론을 통해 트럼프 행정부의 주한미군 감축 검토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로버트 매닝 애틀랜틱 카운슬 선임연구원은 트럼프 대통령은 해외 주둔 미군을 이용해 마피아처럼 보호 비용을 요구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중국과 북한의 위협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주한미군이 속해 있는 인도 태평양 사령부의 미군 재배치 검토를 하는 것은 이해하기 힘들다고 강조했습니다. 켄 가우스 미국 해군연구소 국장은 트럼프 대통령은 11월 미국 대선 이전에 주한미군 감축을 시도할 것이라면서도 그러나 그가 감축에 성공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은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주한미군 감축 위협은 한국에 더 많은 방위비를 낼 것을 압박하는 협상 전술일 수 있다면서도 그럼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예상을 깨고 독일 주둔 미군 9,500명을 감축키로 한 것은 한국에서도 주한미군 감축이 현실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리 카지아니스 국익연구소의 한국 담당 국장은 전 세계에 주둔한 미군의 재배치 검토는 매우 정기적으로 이뤄지는 것이지만 이 재배치 검토의 타이밍과 이 정보가 외부로 발표된 것에 대해선 의문을 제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국방부가 주한미군을 포함한 해외 주둔 미군 재배치를 이 시점에 검토하는 것은 거칠애일 뿐 실제로는 한국 등 동맹국으로부터 더 많은 방위비를 얻어내기 위한 포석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유일하게 카지아니스 국장은 단 한 명의 미군도 한국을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한반도 전문가들은 2020 국방수권법을 통과시키긴 했지만 이 법이 주한미군 감축을 막을 수 있는 대못이 아니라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현행 NDAA는 미국의 안보에 위협이 되지 않을 것, 한국, 일본 등 동맹국들과 협의할 것 등 두 조건을 미국 국방장관이 입증하면 감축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주한미군 감축이 현실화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주한미국 부대사를 역임한 마크 토콜라 한미경제연구소 부소장은 트럼프 행정부의 계획이 의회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힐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2021 국방수권법에도 명시한 것처럼 미 의회 내에는 주한미군 감축에 반대하는 초당적 공감대가 형성돼 있습니다. 이에 더해 미국 내에서도 주한미군 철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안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특전사령부 작전참모 출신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군사전문 매체인 밀리터리 타임즈에 기고한 글에서 인력과 각종 군장비를 돌려보내고 환경 영향평가를 마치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갈 것이라면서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경제적 측면과 안보적 측면에서 모두 수지가 맞지 않는다고 분석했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상황입니다. 맥스웰 연구원은 한국뿐만 아니라 독일, 일본에서도 미군을 철수한다면 해당 미군을 어디에 배치할지의 문제도 더욱 복잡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동북아에서 핵심축 동맹을 뒷받침하는 것은 공동의 관심이자 공동의 가치라며 한국에서 미군을 빼낸다면 미국의 국가안보 이익도 사라진다고 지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20일 방위비 협상과 관련해 그것은 주한미군 감축에 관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외교 소식통은 트럼프 대통령이 작년에 한국과 방위비 협상이 잘 안되면 주한미군을 감축할 수 있다는 말을 한 걸로 미 국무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전했습니다. 또한 의지가 확고한 것 같다고도 전했습니다. 그동안 특유의 예측불허 스타일 등에 비춰 최근 지지율 하락세가 이어지는 상황과 맞물려 대선을 앞두고 국내용 외교 성과가 절실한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비와 주한미군 주둔을 연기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관측이 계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번 보도를 계기로 감축론 현실화 우려가 다시 촉발된 양상입니다.
그동안 한국의 핵무장을 막아왔던 미국의 논리는 미국의 핵우산과 주한미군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의 돈에 의한 동맹관과 주한미군 감축이라는 비겁한 술수는 전세계의 동맹국들을 실망시키고 한미 간의 안보마저 위협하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상황을 예측이라도 하듯 지난해부터 KF-X에 장착할 수 있는 비장의 무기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바로 극초음속 유도탄입니다. 북한의 신형무기 4종 세트를 전략적으로 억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필요성으로 개발에 나선 상황입니다. 이 극초음속 유도탄은 한반도 주변국들의 항공모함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전략무기입니다. 일반적인 대함미사일의 10배 이상의 속도를 자랑하는 극초음속 유도탄은 방어하는 입장에서도 대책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2021년 상반기 시제기 출고를 앞둔 한국형 전투기 KF-X는 한국이 개발 중인 공중발사 순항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게 됩니다. ALCM은 ICBM과 SLBM과 함께 3대 핵우산 전력으로 분류되는 전략무기입니다. ALCM의 폭발력은 200킬로톤으로 2차 세계대전 때 히로시마에 투하된 핵폭탄의 폭발력이 16킬로톤임을 고려한다면 엄청난 폭발력입니다. 우리 기술의 전투기인 KF-X가 개발되면 ALCM을 포함한 13종의 무기를 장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다양한 국내 개발 무기들인 MK82와 MK84 폭탄, 한국형 GPS 유도폭탄도 우리 마음대로 달 수 있게 됩니다. 기존에는 전투기에 우리 무기를 달려고 해도 미국의 허가가 필요했고 요청사항에 대한 비용 청구도 부르는 게 값이었습니다. 한국의 전투기를 비롯한 핵심 기술을 전수한다고 했다가 없던 일로 하는 일도 다반사였습니다. 한국형 자체 개발 전투기가 필요한 실제 이유입니다.
3, 2, 1, 0.
21일 한국군의 첫 전용 통신위성인 아나시스 2호가 미국 플로리다주 케이프 커네버럴 공군기지에서 발사됐습니다.
Ignition. Liftoff.
이로써 한국은 세계에서 10번째로 군사전용 위성을 보유한 국가로 기록됐습니다. 한국군은 아나시스 2호를 쏘아 올림에 따라 정보 처리 속도, 전파방해 대응 기능, 통신 가능거리 등이 향상된 최초의 군 전용 위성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M1 propulsion is nominal.
한국군은 그동안 민군 겸용 위성인 무궁화 5호를 사용해 군 통신 체계를 운영해왔지만 군 전용이 아니어서 적의 재민 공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전병 시 군통신 사각지대가 완전히 해소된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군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최초의 군 전용 위성 확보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한 핵심 전력 확보와도 연관이 있다며 한국군의 단독 작전 수행 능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핵심 동맹이라고만 믿고 있던 미국에서 돌발 변수를 만드는 대통령이 나와 한국을 힘들게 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0일 존 볼턴 전 보좌관이 자신이 보좌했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기본 철학도 없는 사람이라고 또다시 혹평했습니다. 그는 전략적 비전이 필요하며 이는 확실히 철학적 기초를 갖는 데 도움이 된다라며 정책에 대한 찬반을 통해 생각해야 하지만 트럼프는 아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함께 볼턴은 트럼프 대통령이 매일 하는 국가안보 브리핑을 안 읽고 주 2, 3회 안보 및 군 당국자로부터 받는 대면 브리핑에서도 듣고 질문하는 것보다는 얘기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대선 때 대통령의 성격과 무능을 얘기할 수 없다면 언제 얘기할 수 있느냐며 대선 전에 책을 펴냈다며 그를 비판한 공화당도 비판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에서도 그랬듯 위기를 기회로 삼아 한국의 진정한 자주국방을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상 CNTV였습니다.
MVac dechill has started.
That announcement from two orbits planned for today. This orbit is the parking orbit, a low Earth orbit.